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koynam 김영만입니다. 자, 어떠신가요? 저희 영상 어, 천자문을 가지고 어, 이제 일반적인 그런 설명을 드리고 이제 창작을 할 수 있게끔 우리 앱 자전을 통해서 좀 알아보고 있는데요. 음, 부디 어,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일반적으로 그 활자에 나와 있는 글자 형태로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아, 요거는 제가 앞에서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영상을 잘라서 붙여놨죠. 아, 그거 보시면 되고요. 일단은 그 이 글씨를 가지고 이제 좀 아름다움을 추구하, 추구하기 위해서는 그런 그 모양이나 이런 게 많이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보통 예전에 있던 글씨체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이 탁본이 된 거, 비문을 가지고 주로 이제 연구를 하죠. 이제 여기 앞에 아래 보시는 바와 같이, 아, 다양하게 좀 크게 해볼까요? 형태는 똑같지만은 그 쓰는 사람에 따라서 느낌이 굉장히 차이가 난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요거는 개인의 그 취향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죠. 요런 모양도 있어요. 그래서 좀 재밌죠? 예. 요런 거 이제 우리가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이런 스타일의 글씨도 있고, 근데 이거는 이제 원필로 썼기 때문에 좀 느낌이 좀 다르죠. 이런 식으로, 아, 글씨를 만들어 갈 수가 있는데, 보통 너무 그 멋을 부린다 그래서 많이 세련, 너무 세련된 쪽으로, 어, 아니면 너무 멋을 부린 쪽으로 가게 되면은 오히려 그 흐름에 방해가 될 수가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그렇게 맞춘다면 상관없겠죠. 예, 저도 이렇게 이제 집자를 하거나 이럴 때 이렇게 참고를 합니다. 가장 일반적인 부분, 이런 거 가지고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잘못 이해를 하면 또 이게 흑토자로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건 아니고, 예, 이런 형태가 가장 좋다고 보시면 돼요. 약간 멋을 부리는 쪽으로 한번 볼까요? 근데 점이 이렇게 생겼다 그래서 그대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자, 이렇게 해주고 리듬을 많이 탔죠. 자, 변화를, 획의 변화를 줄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렇죠. 여기서부터 이제 획의 변화가 들어가죠. 그래서 묘지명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. 그런 그 변화나 이런 걸 추구하기 위해서. 그리고 위에를 이 정도 크기로 했으면 어느 정도로 받쳐줘야 되는지 이제 그 가늠이 돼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좀 길게. 자, 저 같은 경우는 왼쪽을 좀 많이 길게 하는 편이에요. 왼쪽을 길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또 글씨를 만들어 갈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이 차자는, 어, 이렇게 쓰면은 좀 많이 좀 복잡하잖아요. 이제 차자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이런 경우도 보면은, 음, 조금 더 간략하고 좀 쉽게 쓸 수 있는 부분이 나와요.
자, 훨씬 더, 어, 간략해졌죠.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획의 굵기나 방향에 따라서 느낌이 많이 차이가 난다. 자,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일반적으로 쓸 수 있고요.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. 아, 좀 편한, 이제 그 조형성 맞추기가 편한데 이 간격이나 이런 걸 좀 주의해서 쓰시면 돼요. 몇 개 더 보고, 어, 저도 골라 보겠습니다. 이렇게 그 보실 때 이렇게 넘어가는 거, 이런 획을 고르게 되면은 따라 쓰다 보면은 이 좌우가 안 맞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좀 평이한 쪽으로 가시는 게 비교적 용이하지 않을까. 이거 괜찮을 것 같네요. 자, 이제 순서 잘 보세요. 요게 처음에 하시고, 두 번째 이렇게 좀 싹 가로에 가늘어지면서 이렇게 지켜 올라갔죠. 그리고 이제 요 좀 이게 획의 위치예요. 그리고 간격이 비슷해야 되고, 자, 쭉 올라가서 갈고리 달아도 되고 안 달아도 돼요. 이런 식으로 잡는 게, 그랬을 때 이 아래 부분은 너무 차이가 나지 않게 쓰시는 게 훨씬 더 그 안정성에서, 어, 좋다고 생각해요. 잠깐 옮기겠습니다. 이제 몸신자는 뭐 너무 평이하니까, 너무 평이하니까는 그렇게 뭐 많이 어렵진 않을 거예요. 그 앱스토어에 가시면은, 어, 이 한자 자전, 서예 자전 치면은 다 나옵니다. 어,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. 자, 모양이 많이 이것도 그쵸? 굉장히 세련된 것도 있고, 음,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쓰죠. 근데 요게 요런 게 좀 멋있잖아요, 그쵸? 음, 조상기 보통 이런 쪽에 글씨가 그렇게 수려한 게 많아요. 형태가 좀 이제 이렇게 짧게 하는 것보다 앞에서 보셨듯이 좀 이렇게 길게 나오는 편이 훨씬 더 안정감을 줄 수가 있어요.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요즘은 문자가 많이 들어오죠. <laughs> 지금 이거, 이거는 그 인터넷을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, 어, 비행기 모드로 할 수가 없어요. 비행 모드로 하면은 아예 작동을 안 하니까. 자, 이건 요렇게 좀, 그쵸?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던 그런 삐침하고는 좀 차이가 나죠. 좀 짧게 하고 여기서부터 내려왔어요. 자, 다 꺾어서 비율을 봤을 때 여길 비율을 해서 이 내려오는 게 조금 더 길어요. 이 글씨를 보면은, 그쵸? 그리고 이쪽을 굉장히 이렇게 좀 긴밀하게 이렇게 좀 해놨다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요 간격에 맞춰서 이렇게 올라가죠. 그러면 아래쪽이 이 중심을 여기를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아래쪽이 좀 더 길어요. 그러니까 사, 사람도 그렇잖아요. 다리가 좀 긴 게 더 멋있으니까. 그래서 이거는 삐침이 그냥 단순 이렇게 그 평범하게 나왔지만은 좀 더 여기서 리듬을 줄 수는 있어요. 그래서 힘을 빠졌다 다시 힘을 줄 수도 있죠. 그런 식으로. 예. 그러니까 그 집자를 해서 임서를 한다고 그래서 똑같이 할 필요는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. 이제 터럭발자 보겠습니다. 그 제 영상 보시는 지인들이 아, 좀 재밌게 해라 뭐 이러는데, 이게 어쨌든 이게 학습에 관련된 거잖아요. 그래서 좀 어떻게 하면 좀 재밌게 할까 하는데, 아, 그렇게 뭐 딱히 어, 그렇다고 농담을 심하게 할 수도 없고, 아, 지금 안 나옵니다. 지금 이게 이제 그 이런 경우가 있는데, 이런 경우는 왜 그러냐면 음, 중국에서 만들어 놓은 앱이기 때문에 간체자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간체자를 그 모르게 되면은, 입력을 안 하면은 어, 일시적으로 그 안 뜬다. 보통 밑에 부분만 써요, 간체자로. 이 여기 글자의 밑에 부분. 그래서 그런 경우가 아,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다른 앱인데요. 자, 모양이 굉장히 많이 다양해졌죠. 훨씬 더. 근데 여기 같이 쓰는 것 같아요. 필발이랑 지금 같이 나옵니다. 그래서 보통 우리가 그 이렇게 비문을 참고하는데, 그렇다고 해서 이, 이렇게 쓴다 그래서 필, 이, 이 모양을 쓰게 되면은 이제 그 좀 시비거리가 될 수 있으니까 보통 이제 이런 형태의 글씨는 많이 좀 우리가 채택하는 것 같아요. 아, 이게 지금 좀 문제가 좀 있네요. 글씨가 커지질 않아요. 그 이런 형태 좀 재밌잖아요. 그죠? 음, 이렇게 해서 여러분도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보면서 어, 찾아서 해보시길 바래요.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쓸 때는, 요거는 제가 임의대로 하겠습니다. 이 긴장 부분을 여-, 여기 보시듯이 이렇게 좀 크게 해서 그리고 좀 길게 이렇게 나오죠. 이걸 길게 하고서 나머지 부분을 이쪽에다 넣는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아이고, 이 붓이 막 난리가 났네요. 이런 식으로 써도 예, 괜찮다. 훨씬 더 그 조형성에서는 이렇게, 이렇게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좀 다채로워지겠죠. 그래서 이제 그 보통 예술이라는 게 물론 기본 기준이라는 건 있어요. 일반적인 기준이라는 건 있는데 이게 정답이다라고 해서 그 수학 문제에서 답 나오듯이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. 그래서 어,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이제 아, 방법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이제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. 그런데 그 본인들이 얼마만큼 음, 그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조형에 대한 그 그러니까 인식의 차, 조형을 얼마만큼 누가 많이 연구했나에 따라서 아, 좀 세련되고 힘차고 멋진 글씨가 나오지, 항상 이렇게 그 그냥 어느 한 비문만 계속, 비문도 그래요. 한 가지만 쓰는 게 아니고 여러 다채롭게 써서 그 안에서 어, 특징들을 잡아내서 어, 내가 소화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정도로 마무리 할게요. 음, <laughs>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오늘은 조금 그 제가 좀 이렇게 좀 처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글씨라는 모든 행위가 그렇잖아요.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잘 될 때도 있고 좀 잘 안 될 때도 있어요. 그렇지만은 기본적으로 그 꾸준히 이렇게 연습하시다 보면 일정 수준은 유지할 수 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그렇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